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그가 돌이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 명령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신지라. 사무엘이 근심하여 온 밤을 여호와께 부르짖으니라. 아멘. 이스라엘의 규칙이 있습니다. 뭐냐면 반드시 제사는 제사장이 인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이 제사장이 아니라 뭐였죠? 왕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렇듯 하나님의 뜻에 불순종하는 사울이었지만 생각보다 사울은 이스라엘 왕으로서 되게 유능했던 것 같아요. 십사 장에 이렇게 보니까요, 되게 가는 곳곳마다 전쟁을 하고 또 전쟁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런데 이 일이 있은 후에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에게 한 가지 명령을 하세요. 자, 첫 번째 명령이 아말렉을 쳐라. 그다음 두 번째는 뭐예요? 그 가운데 있는 남자든 여자든 아이든 모든 가축까지도 다 죽여라 라는 명령을 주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아말렉을 못 지릅니다. 첫 번째 명령에 순종했다는 것이에요. 과연 이 사울은 두 번째 명령에도 순종했을까요? 사울은 이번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습니다. 어찌 보면 사울도 지금 첫 번째 했던 그 잘못을 만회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던 것 같아요. 그 기회를 스스로 발로 걷어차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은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우리, 우리가 함께 처음에 읽은 말씀처럼 사무엘에게 표현하십니다. 십일 절입니다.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이 후회된다. 그가 나에게서 등을 돌리고 나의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 그래서 사무엘은 괴로운 마음으로 밤새도록 주님께 부르짖었다. 그렇게 하루가 지나갑니다. 그리고 다음날 사무엘이 사울을 찾아갑니다. 사울이 보니까 저 멀리서 사무엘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을 찾아가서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나는 주님의 명령대로 다 하였대요. 자기가 먼저 이 말을 듣는 사무엘의 입장은 참 어처구니가 없었겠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이렇게 물어봐요. 나에게 들리는 이 양떼의 소리와 내가 듣는 소떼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그때부터 다시 사울의 변명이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남겨놨다는 거예요. 자, 그랬더니만 사무엘이 계속해서 이제 그 잘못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선포를 딱 해요. 이십삼 절입니다. 임금님이 주님의 말씀을 버리셨기 때문에 주님께서도 임금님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사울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거죠. 자기가 이제 잘못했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런 말을 합니다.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고대에선 전쟁을 하면 어떻게 해요? 상대방 왕을 잡아갖고 와서 승리를 경축하는 그런 문화들이 있었어요. 자신이 이 전쟁에서 승리했다는 것을 뭐 한다는 거예요?
자랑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자신의 명성을 드높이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사울의 변명이 나오죠. 군인들이 전쟁을 하면 전리품을 얻습니다. 그래서 군인들은 그 전리품을 위해서 싸우죠. 근데 모든 것을 다 없애면 열심히 일한 군인들에게 줄 것이 없으니 자기의 체면이나 자기의 명성에 누가 될 것이 걱정되었던 것이죠. 지금 사울의 마음의 중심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나의 체면, 나의 명성, 나의 생각이라는 것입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이 양들을 남겨놨습니다라고 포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그의 존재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잘 다스리는 거예요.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잘 가르칠 뿐만 아니라 먼저 모범이 돼서 하나님의 뜻 순종해야 될 책임이 이스라엘 왕에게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그것을 잊어버리고 어떻게 행동합니까? 세상 나라 왕들처럼 동일하게 행동하는 거예요. 함께 삼십오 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 다음부터 사무엘은 사울 때문에 마음이 상하여 죽는 날까지 다시는 사울을 만나지 않았고 주님께서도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것을 후회하셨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울은요, 처음엔 어땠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해서 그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승리로 가져오는 용맹과 용기, 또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 그는 변해버렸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명령이 아닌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명성과 자신의 욕심에 따라 행동한 거죠. 왕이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가 진짜 왕이 되려고 했던 것이죠. 만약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울처럼 가볍게 여기고 때로는 거역하고 버린다면 우리와 사울은 사실상 크게 다를 바 없는 거죠. 사울의 실패가 우리의 실패가 되지 않길 원합니다. 사울이 자신의 욕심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그 부르심을 잊어버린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뜻을 순종해야 되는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는 것을 잊고 나의 욕심과 욕망을 따라 살지 않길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은 자신의 생각대로 하나님의 뜻을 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